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팜레스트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5위는 제닉스 대나무 손목 받침대입니다. 저렴이 팜레스트로 여름에 쓰기 좋고 디자인 깔끔한 제품입니다. 모서리 쪽 내구성 아쉬울 수 있습니다. 4위는 앱코 아크릴 팜레스트입니다. 아크릴 팜레스트로 가격 대비 내구성 상당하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며 가성비 괜찮은 편입니다. 3위는 잼몬스터 메모리폼 팜레스트 세트입니다. 귀여운 팜레스트로 메모리폼으로 푹신하고 마우스 팜레스트 포함이며 미끄러짐 방지 잘 되어 있습니다. 2위는 잼몬스터 메모리폼 팜레스트입니다. 디자인 만족도 높은 팜레스트로 구름 모양으로 몽글몽글하고 메모리폼으로 푹신하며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. 1위는 콕스 월넛 팜레스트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팜레스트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미끄럼 방지 잘 되어 있으며 원목 특유의 감성 느낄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